안녕하세요. 강사 김용입니다. 오늘은 피씨에서 너무나 쉽게 하실 수 있는 카드 뉴스 만드는 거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네, 구글에서 미리캔버스 검색하시면 예, 저희는 사이트 미리캔버스로 검, 하실 거고요. 미리캔버스 검색하시고 나면 디자인 플랫폼 미리캔버스입니다. 예, 미리캔버스는 아시는 것처럼 과거에는 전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었는데 지금은 유료로 어, 변경이 되면서 또 나름의 유료 버전을 쓰시는 분들에게 많은 또 혜택을 주고 있으니까 요거는 필요에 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현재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어서 네, 바로 시작하기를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네, 이렇게 나와 있는 첫 페이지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이 집 모양이 보이시잖아요. 요거는 홈으로 가겠다는 그 뜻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첫 번째 보이는 게 템플릿이고요. 왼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 템플릿들을 저희가 응용을 해서 쓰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디자인이나 어떤 글자체 변경 없이 정말 간단하게 삼 초, 오 초 이거 조금 어, 타이핑만 하시면 삼십 초만 해도 저는 카드뉴스 뚝딱 하나 예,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템플릿은 어, 미리캔버스에 주어지는 템플릿이고요. 어, 템플릿 위쪽에 보시면 왼쪽에 이 별, 아, 별이 아니구나. 어, 어, 왕관 모양이 있는 거는 예, 유료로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없는 것들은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어, 템플릿을 하나 눌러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선배 멘토가 되어주세요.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 지금 미리 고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두 개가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저는 여기다가 임팩트 있고 임팩, 아이고 임팩트 있고 유니크한 카드 뉴스 만들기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저는 강사 김용입니다. 네. 그리고 위쪽에 선배 멘토가 되어주세요. 요거는 네, 조금 원 모양으로 되어 있는 지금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터치를 하면 이렇게 원 모양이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어, 누구나 쉽게 할 수, 아이고, 할 수 있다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할 수 있다. 천천히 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위치는 지금 유니크하고 임팩트한 카드뉴스 만들기라고 제목을 적었고요. 강사 김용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사진을 우클릭을 하시면 삭제가 가능하시고요. 왼쪽에 보시면 요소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예, 이 왼쪽에 있는 요소에서 어, 하나를 가지고 와 볼게요. 제가 사진을. 네, 이렇게 온라인. 그리고 여기 아래 미리둥이는 제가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렇게 사진만 잘 가져오셔도 이 크기는 어, 이렇게 왼쪽에 동그라미를 잡고 크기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아, 나는 음, 이거보다 하나 더 할 거야 그러시면 음, 이렇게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보다는 음, 음, 이건 온라인 수업 어, 이렇게 한다고 지금 그러는 걸까요? 그럼 요건 삭제를 하고요. 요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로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임팩트 있고 유니크한 카드 뉴스 만들기. 저는 강사 김용이고요. 예, 강사 김용이가 조금 크기는 하네요. 이름이. 그래도 이렇게 해서 누구나 쉽게 카드 뉴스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진행을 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왼쪽에 메뉴 잠깐만 설명드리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템플릿은 미리캔버스에서 주어지는 템플릿이고요. 작업 공간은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왼쪽에 저장을 하시면, 저장을 하시면 예, 저장이 되어 있는 곳이고요. 업로드는 제 피씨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간단하게 하나 만들어 봤고요. 예, 그 다음에는 어, 제가 요소에서 지금 또 하나 가지고 와서 요거를 하나를 조금 음, 맨 뒤로 보냈습니다. 아이고, 색상만 제가 조금 약하게 하고 글자를 맨 앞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제가 추가를 했고요. 네, 이렇게만 하셔도 충분히 유니크한 네, 카드뉴스 만들 수 있다는 거. 미리캔버스 활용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강사라면 누구나 한 번 정도는 미리캔버스에서 어, 본인만의 카드 어, 만들어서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